오늘은 한국교회와 함께하는 70일 구국기도회 그 35번째 날입니다. 우리는 70일 구국기도회의 절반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시간을 돌아볼 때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들이 있으셨나요? 많은 것이 바뀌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아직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끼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일하고 계시고 가장 좋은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비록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 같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세밀하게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셨음을 봅니다. 특별히 열왕기상 8장은 솔로몬의 기도를 기록하며 다시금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는데요. 지혜의 왕이었던 솔로몬 왕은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먼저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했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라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 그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지으셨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솔로몬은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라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불변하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왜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왜냐하면 기도는 자기 확신에 빠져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용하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는 어떠합니까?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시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응답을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온 천하에 하나님 같은 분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시고 존귀와 영광과 위엄이 가득하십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음을 약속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약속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그 약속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약속 붙들도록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